자, 저는 드루이드로 갈 겁니다. 남녀 드루이드. <laughs> 커스터마이징이 나름 있네요. 많진 않지만 이걸로 간다. 좋아. 야, 이거 완전 제대로인데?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누가 물렸습니까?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악마들이 폐허에서 쏟아져 나와 전부 죽일 거야.
아유, 악마들이.
전부.
여러분, 제가 사실 의사입니다. 범죄도시 보셨죠? 물리치료사입니다. 제가 가서 물리치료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손에 들고 있는 건 수금 가방인가요? <laughs> 수금 가방이라뇨. 제가 드루이드입니다. 저는 자연을 사랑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나무 토막을 들고 다닙니다. 이놈들, 이놈들, 이놈들. 아, 드루이드 이거 뚝배기 깨는 느낌 너무 좋은데? 듬직하다. 잡아서기! 이게 드루이드죠. 곰으로 변신한 거야, 곰으로. 변신 안 한 모습도 곰이잖아요. <laughs> 아니요, 저 인간입니다.
오래된 폐허를 정리했소. 이제 마을은 안전할 거요.
네, 내가 물리치료하고 왔어.
정말입니까? 하늘이 보낸 분이군요.
별거 아닙니다. <laughs>
정말 죄송하지만 드릴 돈이 없네요.
돈이 없어?
그래도 여기 따뜻한 스튜 좋은 사람들의
한잔 하시죠.
뭐?
튜 맛도 보시고요.
스튜? 이것들이 죽고 싶나? 야, 뭐 같이 하자고.
구원자를 위하여.
야, 드루이드니까 자연어, 파티다. 아, 저 흥청망청. <laughs> 좋구만. 아, 좋아. 아, 아이고. 잠깐만. 이거 뭐야, 이상한데? 아, 이거 오랜만에 마셨다 그래. 이거 나 약한 거 아니야? 아, 오랜만에 마셨더니, 아이고, 아이고, 알록달록달록. 이놈들 다 당했어 나. 아니, 이놈들 뭐야, 나쁜 놈들이야? 아이고. 야, 무릎 저렇게 하면 나중에 발저리다고 무릎 아래쪽으로 다리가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질질 끌린다고. 아저씨 저 조금만 더 끌어올려 주세요. 너무 불편해요. 저 떨어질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반만 놓은 거 아니냐고. 아, 야, 나 떨어진다. 엉덩이로 버티고 있어요, 아저씨. 와, 이놈들 진짜 무서운 놈들이네. 뭐야, 꽃잎 뭐야?
그분의 영광을 목도하라.
아저씨 저 꽃잎 알레르기 있어요.
죽기 전에. 아직이라고.
뭐야? 얘가 구해주나 보다. 아까 걔다.
응?
오! 오! 오!
뚝배기!
오! 와, 뭐야, 그 가차 없네. 아, 아저씨 상쾌함 같은 거 없나요?
놈들이 잡아!
상쾌함?
빛이 우릴 지켜주시길.
뭐야? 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뭐야! 오리야! 오리야! 저 오늘 본 건 어디가 소문내지 마시오. 제가 술이 약한 건 아니고 약을 타가지고 그런 거지. 이게 내 술이 약한 게 아닙니다. 꽃잎이 그냥 꽃잎이 아니고 피해 꽃잎이구나.
이게 정말 현실인가?
오.
내 아이들아,
와.
지옥의 군주들이 우리 세계를 삼키려 하고 있다.
얘가 릴리트예요.
구원은 빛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지.
저항해라! 저런 유혹에 넘어가지!
오. 와.
진정한 사명은 이제 시작이야.
와, 지금 저
정신을 차렸다.
아유, 아우, 입 돌아갔어. 아유.
참으로 다행이네.
아유, 무슨 내 환상을 봤습니다. 아이고, 입 돌아가 죽는 줄 알았네. 지금 뭐 좀 덮어주지. 제가 알고 있는 걸 말씀드리면 천사랑 악마가 사랑을 해서 낳은 게 이제 네팔렘인데 그 능력을 디버프 시킨 게 지금의 인간들인 거군요.
아하!
아, 이런 식으로 대충 알고 계시면 훨씬 더 재밌게 디아블로를 보실 수 있겠죠. 이 밑에부터. 야, 잠깐만, 황금고블린, 황금고블린. 어야! 찾아. 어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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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두건, 두건, 두건. 노란색 두건. 오, 멋있어. 드루이드야. 디아블로는 이 강해지는 느낌이 진짜 너무 좋아. 아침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두른 거 무조건 두릅니다. 무조건. 와, 다른 걸로 했으면 맞을 때마다 너무 아파서 맨날 울면서 도망 다녔겠다 막 이런 생각? 제 피가 한 칸이라도 달았나요? 아, 뭐 그냥 걸리면 그냥 뚝배기 다 깨지는 거죠. 마동석이야 거의.
이런 봉인을 쓴 건가요?
이게 수면제 게임이라고? 아, 드루이드를 하셨어야지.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군.
왜 드루이드를 안 해가지고 왜 다들 수면제 게임이라고 그러는 거야. 드루이드를 했었으면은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지금 엄청 재밌어가지고 지금 완전 했을 텐데.
주시면 안 돼요. 제가 문을 열게요. 만약 갈라지더라도.
드루이드로 시작하세요.
대신 너머로는.
드루이드로. 이 동네 좋구만. 와! 나왔다! <laughs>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아, 뭐야 이거? 뭐야? 쳐부수기가 전방으로 이동하는 충격파를 만들어. <gasps> 미쳤다. 야, 쳐부수기 완전, 야, 이거 달면 무적이다. 대박이야. 이거 진짜 보세요. 와! 게임 끝났다. 미쳤다. 야, 이제 이게 디아블로가 진정한 재미가 바로 이겁니다. 스킬이 완전 바뀌어요. 어마어마한 차이네 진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와, 싹쓸이네 그냥. 와우, 호! 와, 진짜 최고. 야, 타격감부터 미쳤다 진짜. 뽑기 했는데 좋은 게 나오는 게 아닐까?
뽑기 하는데 얼마야? 이게 얼마라는 거야? 아, 이게 실버 은화구나. 이거 좀 써야겠네. 왜냐면 우리가 실버 은화가 지금 너무 꽉 차가지고 더 이상 안 먹어져. 그럼 뽑기 좀 해야지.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뭐가 제일 효과가 좋을까? 무기보다는 바지랑 머리. 바지랑 머리야. 머리 가자. 오! 떴다! 전설 갑옷. 야, 진짜 미쳤다. 와, 돌리기 잘했다. 아, 이거 좋다. 이건 좀 나쁜 전설인 것 같아. 건강 상태가 아닐 때 적중당하면 5초 동안 자신의 주위에 마법의 거품이 생겨나고 거품 안에 서 있는 동안 플레이어들은 면역이 됩니다. 애들이 세. 아, 이거구나. 아, 이게 아까 전설 효과입니다. 드루이드. 저 사람 약간 회오리 드루이드구만. 우리 드루이드끼리 한번 잘해보자고. 이렇게 누구랑 같이 하니까 또 편하구만. 우리 드루이드 믿음직하구만. 파티 아닌데 저렇게 하면 스틸 아닌가요? 아니요. 이 게임은 어차피 템이 다 같이 다 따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 먹는 게 아니라 쟤는 쟤한테 또 다른 게 나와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편하게 잡으셔도 됩니다. 방어막 아주 좋고요. 스턴 좋고요. 와, 이거, 아, 이거 쓰는 게 더 파괴력이 셀 것 같긴 한데. 전설에서 추출해서 옮기자. 그렇지. 전설에서 추출해서 옮기면 되지. 맞아. 우리가 지금 뭐 디아블로 뭐 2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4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걸 안 하고 있었네. 자, 뽑아냅시다. 여기에 있는 저 쳐부수기가 전방으로 이동하는 충격파를 만들어. 아, 전설 이상 좋은 건 킵해놔요? 아, 이거는 쓰지 말까? 아, 근데 나 약해지는데 지금. 한번 방금 못 빼요? 아씨. 최강의 무기가 나올 때 해야 되네. 뭐야 이거. 지팡이가 더 센데? 아, 이거 골치 아프네. 어찌됐든 엔드까지 빨리 가야 되니까. 아이, 몰라, 가자 씨. 아유, 가자, 몰라. 아, 전설몽댕이. 이거 전설이 됐네. 아, 그러네. 이거 전설이 돼버렸네. 아, 이걸 끼면 전설이 되는구나. 지팡이에 너구리 달려있는 것 같아. 로켓이 달려있는데, 로켓? Guardians of Galaxy. 자, 가봅시다. 이 너구리봉으로 한번 쳐보자. 와, 부서진다. 뭔가 더 훨씬 세진 느낌인데? 아, 1000 넘게 박혀요 이제? 아, 원래 얼마 박혔지? 어우, 야, 씨, 미쳤다. 데미지 쭉쭉이야. 이 정도는 돼야지. 생각보다 빨라 때리는 게. 아, 시원하다. 그래, 지팡이가 좋네. 이게 드루이드는 역시 지팡이야.
아, 이래도 드루이드 안 해? 아직까지도 못 믿나요? 이제는 믿어야 될 때가 됐죠. 이 게임은 현질 시스템 그런 거 없죠. 있어, 있긴 있어. 현질 옷 사는 거. 옷 살 수 있어. 옷 여기 멋진 옷들.
실로 반갑습니다, 방랑자님.
이런 멋진 옷들 사시고 뭐 이런 거 사면 막 이제 이거 입고 다닐 수 있지 이렇게.
대담한 선택이군요.
사실 상관없잖아 이거 왜 사요 이거. 그제 이거 나 <laughs> 너 뚱땡이 되네 이거. 드루이드. 드루이드. 이거 괜찮은데? 잠깐만. 뭐 이런 게.
대담한 선택이군요.
아, 야 아니야 이거. 야 진짜 거렁뱅이 같다 야. 이거 괜찮아. 야 이거다. 아, 야 이거 좀 뭔가 <laughs> 사스막살자 같다 야. 드루이드는 왜 이렇게 다 옷이 다 거렁뱅이 같냐? 좀 뭔가 야 그래도 강령술사는 좀 그래도 아라비안 나이트 되네요. 이런 것도 멋있고. 도적 하시는 분들, 아 도적 이거 무기. 아 도적 <laughs> 까마귀. 아 불자야 좀. 불자야. 얘들 돈을 못 벌어 얘들. 아 그냥 진짜 얘네 돈 버는 방법을 몰라. 원소술사 원소술사. 야 원소술사 <laughs> 좀 얼굴 좀 벗기라고! 얼굴 마스크 좀 벗기라고. 저 모자 저거 찢어버리고 싶네 진짜 모자. 아니 좀 예쁘게 좀 하라 예쁘게 좀. 얘 돈 버는 방법을 몰라 진짜. 아 진짜 돈 쓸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